2022년 9월 30일 애지모 본부 지원팀 zoom모임 공지사항입니다. 가을 시즌 특별기획전입니다. 건강가정 증정 이벤트 안내입니다. 라파 402 VIP 구매 시 관절 키퍼 또는 릴렉스업 젤 증정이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라파 402 VIP 10% 할인과 관절 키퍼 증정이 있습니다. 신모뉴 EX 분리 구매 시 옹구방석 또는 경추베개 2개의 증정이 있습니다. 신모뉴 LX 분리 구매 시 경추베개 2개의 증정이 있습니다. EX, LX 싱글 구매 시 경추베개 1개의 증정이 있습니다. 청고마비 헬시 계획전 가을맞이 건강관리 베스트 상품입니다. 많은 참고 바랍니다. 그 마그네슘 모드 B6는 운영 종료 안내입니다. 3+1이 종료가 되고 낱개로는 계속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참 좋은 겨 그랑프리 737 출시 기념입니다. 정성껏 만든 참 좋은 겨 737 출시 기념 이벤트를 운영하오니 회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임실 가시엉겅퀴 꽃 식초 출시 안내입니다. 청정지역 임실에서 자란 토종 가시엉겅퀴 꽃을 자연 발효하여 만든 명품 식초입니다. 엉겅퀴 꽃의 향기를 많이 느껴보세요. 청정원 쌀 올리고당 인상입니다. 하이리빙 상품에 많은 관심 가져주신 회원 여러분의 정성에 감사드립니다. 국제 원당 가격 인상에 따라 청정원 쌀 올리고당이 불가피하게 인상이 되어 아래와 같이 안내드립니다. 4,200원에서 4,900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가평 두부 과자를 사랑해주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속적인 원부자재 가격의 상승으로 불가피하게 회원 가격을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2,500원에서 2,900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10월 하이에도 일정 공지입니다. 10월 4일 피부 아토피 이준하 강사님, 트리플 M 맥스 이지영 강사님, 10월 11일 비전 H를 통한 안티에이징 케어 이준하 강사님, 닥터 알치지 오메가3 이지영 강사님, 10월 18일 피부 항산화 이준하 강사님, 키토 올리고당 골드 이지영 강사님, 10월 25일 타임리스의 제품 중심으로 이준하 강사님, 생생큐 혈행 패키지 3 이지영 강사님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11시 50분에서 12시 50분까지 강의가 진행됩니다. 10월 통합 라이브 강의 일정 공지입니다. 10월 5일 플라즈마 샤워 XP 이준하 강사님, 10월 19일 커큐멘 C3 맥스 이지연 강사님, 10월 26일 비타민 C 20 앰플 이준하 강사님의 강의가 준비되었습니다. 11시에 만나 뵙겠습니다. 상품 가격 인상 및 조정 안내입니다. 회사는 회원 여러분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수한 품질의 상품을 공급해 드리기 위해 언제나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1996년 6월 28일 창업 이후 최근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상품의 품질과 가격을 유지하는 안정적인 상품 정책을 수고해 왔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장기화되고 있는 글로벌 팬데믹에 따른 공급망 붕괴와 더불어 고물가, 인플레이션 등의 직간접적인 영향으로 인해 물류비, 관리비 및 인건비 등의 종합적인 비용이 급격히 상승되고 있는 상황에서 원자재 및 상품 등을 공급하고 있는 협력업체들의 수차례 가격 인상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11월 2일부터 인상이 되게 됩니다. 또 쉽게 걸어 쓰는 고무장갑 중과 대자가 일시 품절이 됩니다. 원부자재 인상 등의 이슈로 리뉴얼 진행 중입니다. 11월 초 리뉴얼 상품으로 재운영 예정이오니 많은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떼즈블랑 운영 종료 임박 상품 안내입니다. 떼즈블랑 전면 리뉴얼 계획에 따라 재고 소진 후 운영 종료 임박한 상품에 대해 추가 안내 드리오니 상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형조합 자극기 AS 중단입니다. 그동안 하이리빙의 조합 자극기 상품을 애용해 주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상품 운영 중단 이후에도 원활한 AS를 위해 최선을 다해 왔으나 부품의 단종, 부품 협력사의 폐업 등 부품 수급의 어려움으로 정상적인 AS가 불가하여 해당 부품 소진 시 순차적으로 AS를 중단합니다. 소비자 보호법 부품 보유 기간 5년 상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기존 하이리빙 조합 자극기 온열 매트 상품을 구매하신 회원님들을 대상으로 심온후 보상 판매가 진행 중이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하이리빙 전국지사 근무 시간 변경입니다. 10월 4일부터 아래와 같이 변경이 됩니다. 변경 전 10시에서 8시까지 했었고 변경 후 10시에서 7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공지사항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